예. 아유, 죄송합니다. 예, 경기도 하남시 출신 예, 최종윤입니다. 그 산자부 장관님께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 수소경제와 관련돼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예, 저희가 수소경제와 관련된 예, 기반 구축을 한 게 한 십오 년 전에 참여정부에서 처음으로 제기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보면 우리 정세균 총리께서 당시 그 산자부 장관 하실 때 국가에너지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기본적으로 수소경제로의 지금 이행할 수 있는 기반은 좀 만드셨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보면 물론 정부가 바뀌어서 그 이후에 정부들이 갖고 있는 국가에너지 정책의 방향과 전략이 달라서 물론 이것이 일관되게 추진되지 못한 측면은 있으나 작년 일월 때라도 그 대통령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 수소경제의 전환은 국가에너지 시스템 자체를 전환하는 거기 때문에 그는 혁명적 발상과 혁신적인 사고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고, 그런 뭐 모든 방안들 잘 강구해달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이후에도 보면 얼마 전에 국무회의에서도 탈탄소와 관련된 수소경제 관련된 문제를 얘기하셨고, 이미 일월 달에 수소경제법이 통과가 돼서 내년 이월 달부터 이제 수소경제법이 집행이 시행이 되잖아요. 여기는 준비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국민들이 보기에 참 굉장히 수소경제와 관련된 얘기가 십오 년 전에 얘기가 시작됐는데, 물론 중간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저 다른, 어, 다중, 다른 정부가 일관되게 있지 못해서 문제는 있긴 하지만 굉장히 갑갑함을 느끼거든요. 예, 우리 주무 장관님으로서 이 수소경제가 이렇게 좀, 예, 가속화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문제는 뭐고 왜 국민들이 답답하게 느끼는지에 대해서 조금, 예, 장관님의 좀 소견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이 수소경제의 중요성이 강조된 거는 십오 년 전입니다. 그때 뭐 우리나라만 주목한 것이 아니고 그때에 전 세계가 주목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에 저희들이 수소경제 로드맵을 만들었었고요. 그러면서 사실 그것이 바탕이 돼서 지금의 우리가 그 수소 자동차, 또 그러니까 수소의 활용이죠. 또 수소의 연료전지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그 바탕이 생각됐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게 꾸준히 더 지속이 됐었어야 되는데 그때 당시에 어, 민주당에서 정권이 바뀌면서 이 전 세계적으로 또 이 수소 경제에 대한 이게 좀 확실히 다 이렇게 줄어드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수소 경제가 주목을 받으면서 이번에는 그전에는 기술성과 경제성과 이런 것도 굉장히 불투명한 상태에서 굉장히 기술성 위주로 십오 년 전에 했었던 거에 비해서 이번에 저희가 수소 경제를 하고자 하는 것은 단순한 활용과 기술 문제가 아니라 수소 경제의 생태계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수소의 생산, 또 이동, 저장, 또 활용에 이르는 이 생태계 전체를 국내 산업뿐만 아니라 해외와 어떻게 연결해서 이걸 가져갈 것인가를 해서 그리고 안전이 그 돼야 되기 때문에 기술, 안전, 또 경제성에 대한 투자, 이 모든 것을 이제 한 로드맵의 그림으로 해서 저희들이 수소경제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사실은 우리 국민들께서 피부로 느껴지실 수 있는 수소경제에서 수소차와 관련해서 또 수소의 이 충전소나 이런 불편함들이 이 빠르게 또 사실은 그 해소가 돼야 되는데, 국민들이 가장 가깝게 느낄 수 있는 그 파트에서 조금 저희들이 속도가 그 국민들이 기대하는 것보다 부족해서 그런 면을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본질적으로 수소경제가 우리 경, 수소가 우리 경제의 하나의 핵심 축으로 삼을 수 있는 모든 생태계에 관한 문제를 전방위적으로 전체적으로 함께 현재 추진해 나가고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어쨌든 수소경제와 수소경제가 잘 자리 잡고 활성화되기 위한 핵심적인 문제는 어쨌든 수소 공급이 차질이 없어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소 생산기지 구축을 위한 이제 예산도 지금 책정을 해서 하고 있으시고 그런데 집행률도 조금 좀 미진하고요. 그다음에 그 내년에 수소경제법이 시행이 돼서 에, 이 시장이 형성되게 되면 지금 현재로서는 정부가 그 시장 창출의 마중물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보면. 그래서, 그래서 그 지금 수소 생산기지 구축과 관련돼 가지고 내년부터 법 시행에 따르는 에, 가속화가 예, 진행될 텐데 수소 공급과 관련돼서는 차질이 없는 겁니까, 지금?
그렇습니다. 네, 그 당초에 저희들이 이제 부생수소로 했던 거에서 이제 사실 궁극적으로는 저희들이 크린, 그린 수소를 가는 게 목적입니다만은, 그것으로 가는 그 중간 과정에서 이제 수소의 개질 수소가 또 필요한 역할이 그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저희들이 수소 충전소를 설치하기 위한 계획을 지난해 마련을 했고, 그래서 올해 그, 그 예산을 확보해서 현재 그 추진 중에 있습니다. 여러 가지 처음 실시하다 보니까 조금 선정 과정이라는 게 늦긴 한데요. 올해 확보한 예산 충분히 쓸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내년부터는 더 그 체계적으로 해서 그 차질이 없도록 저희들이 노력하겠습니다.
예, 저 관련 예산도 많이 증액되고 했으니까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 주셔서 고맙겠습니다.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요거 관련돼서 우리 환경부 장관님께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며칠 전인가 신문 보도에 보니까 춘천에 사는 사람이 <laughs> 이 수소차를 갖고 있는데 예, 충전소가 없어가지고 거의 한 칠십 킬로미터 있는 이 하남까지 와서 충전을 했다고 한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어쨌든 간에 또 이 충전소를 만들려면 여러 가지 이제 조건들이 마련되긴 해야 되는데 거기다가 작년인가요? 강릉에서 예, 수소탱크 폭발 사고가 발생해가지고 굉장히 국민들이 불안한 측면이 있어서 사실 수소 충전, 충전소를 만들기 위한 입지를 마련한다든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의해서 굉장히 좀 어려움이 좀 온 것 같아요, 보면. 그래서 작년에도 보니까 팔십육 개인가 충전소 건설을 하다가 지금 서른일곱 개 정도밖에 못했는데 지금 이 충전소 건립과 관련돼서 그 환경부에서는 지금 그 계획대로 좀 하-, 계-, 계속 제대로 진행할 수 있는 것인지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예, 그동안 우리가 구축한 수소 충전소가 오십이 기고요. 현재 지금 구축 중인 어, 수소 충전소가 백삼십육 기입니다. 그리고 그중에서 이제 이 추진이 지연되고 있는 것이 사십일 기인데, 사십일 기를 우리가 이제 지연 사유별로 다 분석을 지금 해놨습니다. 특히 인허가 절차에 따른 여러 가지 지연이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외산 설비를 어, 쉽게 구하지 못해서 어, 이 사업이 잘 안 되는 그런 문제도 있고요. 특히 민원 문제, 그 다음에 어, 이 사업성 때문에 사업자들이 공모에 잘 이렇게 참여하지 않는 선정에서 어려움, 그 다음에 지자체가 어, 지방비의 어떤 미확보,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주민들의 그 안정성에 관한 여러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데, 요것을 저희들이 이제 여러 가지 제도를 도입해서 조사를 하고 있는데, 이 조사 지연에 따른 또 사업이 어, 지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이렇게 원인별로 어, 진단을 하고 또 맞춤형 지금 여러 가지 해소 어, 방안들을 찾아서 컨설팅도 하고 실제 해소 절차를 이렇게 밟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 초에 올해까지 저희들이 백 기를 어, 건설하도록 되어 있는데, 어, 최대 한 칠십 기 정도가 구축될 것 같고, 나머지는 내년 상반기에 한 백십, 백십일 기가 구축될 것으로 저희들은 예상을 하고 어쨌든 어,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에, 지금 원래 전기차도 그렇고요, 수소차도 뭐냐면 충전소가 패키지가 되거, 돼야 되거든요.
예.
실상 제가 서울시 있을 때도 보면 전기차의 보급의 문제가 아니고 충전소를 어떻게 할 것인가 큰 문제가 됐었어요. 지금 표에서 보는 것처럼 예, 전기, 저 수소차가 많이 이제 지금, 어, 가고 계신데 거기에 비해서 충전소 턱없이 부족해서 이것들이 예, 사업이 가속화되기 힘들, 힘드니까 우리 장관님께서 잘 이런 사정을 보시고 예, 그 지금 충전소를 설치하는 거에 예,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예, 노력을 좀 기울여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래야겠습니다.
예, 그리고 국토부 장관님께 좀, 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 작년에 국정현안점검회에서 어, 관계부처 합동으로 수소 시범도시 추진하셨죠.
네네.
예, 지금 몇 군데 하시는 거죠?
지금 세 군데가 지정됐고 한 군데는 이제 알앤디 실증 도시로 해서 네 군데에서 수소 도시와 관련된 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차후에 그 우리 하남의 교산 신도시 등 삼 기 신도시 오 곳 중에서 두 곳 선정하고 공모를 통해서 한 곳 더 선정할 계획이 있으신 거죠?
근데 내년은 아니고요. 내후년쯤에 예, 어, 예, 예, 뭐 교산 신도시를 일단 뭐 조성이 아직 안 된 상태니까요.
아, 내후년쯤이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좀 차기, 차후의 문제긴 한데 지금 이 수소도시 하실 때 대체적으로 이백구십억 정도의 예산을 들어가는데 그중에서 국비를 오십 퍼센트 정도 지원하는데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건가요?
네네. 네, 오십 대 오십입니다.
그 우리 장관님 잘 아시겠지만 사실 지자체하고 매칭 사업할 때 보면 이 지자체가 재정이 문제가 있어서 사실 이, 이 국비를 줘도 잘 진행 못하는 게 많거든요.
특히 이제 신도시로 지정되는 곳에서 사실 재정이 충족한 도시가 별로 없어서 좀 국고 비중을 높이는 좀 매칭 비율을 좀 상향 조정하는 게 어떤가 생각하는데 장관님 생각이 좀 어떠세요?
예, 근데 이, <clears throat> 이 매칭 비율은 그 다른 그 여타 사업들과의 어떤 형평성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그 고려가 돼야 되고요. 어, 수도, 수소도시 같은 경우는 지방자치단체의 어떤 공모를 통해서 선정되기 때문에 선정할 때부터 지자체의 에, 분담 능력 이런 의사들을 확인하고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어, 말씀하신 대로 어, 비율을 상향하거나 이렇게 하기에는 필요성이 다른 사업에 비해서 좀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지금 예, 사실 매칭 사업 같은 경우에 사실 저 우리가 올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집행률이 저조한 측면이 있는 게 뭐냐면 사실 지자체 재정 여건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네.
다시 한번 좀 심사숙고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 부총리님께 잠깐 말씀을 드리, 드리겠습니다.
네네.
그 지금 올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큰 에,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파이프 역할들을 했던 것이 고용 어, 유지 지원금이라든지 실업급여라든지 이런 에, 거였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전번에 그 추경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대기업이나 뭐 강소기업, 기관, 전문직 또는 공무원분들은 뭐 사실은 좀 버틸 수 있었어요. 근데 어려웠던 분들이 이제 중소기업, 자영업, 비건제 근로자 이런 특, 특수고용 노동자라든지 그런데 이제 그때 그 고용센터에서 가보니까 난리가 났어요. 이 지원 인력이 필요한데 인력이 모자라서 네, 지원 인력을 좀 보태, 좀 보충해 달라고 해서 그 당시에 이미 천 명을 얘기했을 때 다 그때 해주셨거든요. 천 명은.
예.
다만 인프라만 좀 예산을 좀 깎아서.
네.
그런데 그 천 명이 사실은 십이월 달에 끝납니다, 지금. 그래서 그, 그러면 이제 이 계속 사업, 계속 사업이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이 지금 이게 끝나게 되면은 당장 십이월까지 간 내년부터는 그 신규, 신규 인력을 보강할 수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고용유지 지원금, 지원금이라든지 실업급여와 관련된 서비스나 지원 사업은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용노동부에 알아봤더니 그래도 최소 팔백여 명 정도, 팔십 퍼센트 정도 인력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대한 좀 예산 지원이 굉장히 절실한 모양이에요. 제가 다시 그 외에도 두 번 가봤는데 사실 절실합니다. 그 부총리님께서 지금 십이월까지 끝나서 이후에 예산 다 삭감을 했는데 팔십 퍼센트 정도의 예산 인력이 필요하다고 하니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배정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예, 의원님, 어, 아시다시피 이제 기간제 근로자가 한정적으로 업무가 늘어난 거에 대해서 커버하기 위해서 어, 금년 말까지만 그렇게 됐는데요. 어, 저희가 지금, 음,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이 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그런 분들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다고 보고 일정 기간을 저희가 필요한 예산을 지원하는 방안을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소위 때, 기술정 소위할 때 저희가 의견을 말씀드리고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부총리님 취업 제한, 저, 취업 지원관제도 아시죠?
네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무기직, 무기, <clears throat> 저 정규직 전환을 한다 그래서 무기계약직 전환을 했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 진행하다가 보니까 이제 지금 보니까 팔십삼 명이 정년이 됐어요.
네.
그런데 이제 이것도 전액 삭감이 됐거든요, 사실. <clears throat> 근데 이거 사실 그 여러 가지 뭐 그 수집, 수급자, 그러니까 실업급여 수급자 사전 설명회라든지 고용 서비스 관련된 여러 가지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양 뭐 정원이 마련된 거니까 지금 퇴직한 사람들의 부-, 분에 대해서 예산을 다시 반영해서 그대로 유지하는 게 어떤가 싶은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예, 의원님 아까 또 고용센터의 그 기간제 근로자는 저희가 저희도 필요해서 한번 더 적극적으로 어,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 취업지원관 제도는 이제 백 명 중에서 어, 여든세 명이 이제 에, 고령으로 계약이 만료되기 때문에 저희가 볼 때 전체적으로 어, 뭐 역할은 있었지만 앞으로 해야 될 역할로 볼 때는 이번에 고요-, 계약이 만료되면서 어, 이 사업은 저희가 종료하는 게 어떤가.
네.
남아 계신 분들은 역할을 하지만 그래서 요거는 좀 의원님 좀 의-, 이해를 좀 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니, 이해 문제도 있지만 가보면 아니 실질적으로 굉장히 그 중요한 일이에요, 사실. 그래서 그거 좀 사정을 다시 한번 좀 파악해 보시고요.
예.
다시 한번 파악 한번 해주시고요. 실질적으로 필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해 주셔서 고맙겠습니다.
예, 하여튼 저희는 뭐 전체적으로 고용센터의 역할에 대해서는 아주 높이 평가하지만은 취업 지원관 제도는 이제 지원의 그런 측면에서 어, 계약이 만료되는 분에 대해서는 조금, 어, 다시 인건비를 반영하기 쉽지 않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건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농림장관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질의 때 그 항공방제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그때도 좀 의아했는데 그 진짜 살포량이 어, 얼마나, 얼마나 그 항공방제 살포량 전체가 얼마나 됩니까?
예. 예. 저희들 파악한 바로는 약제 사용량이 약 한 이천이백 리터 정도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관님, 그 원액, 그 원액 아니에요? 그 이천이백 리터?
예, 약제, 예,
원액이죠, 원액.
예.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항공방제 살포제 소독액이 얼마냐, 몇, 몇 시작으로 그 말씀, 저, 질의 제가 드렸잖아요. 지금 저희가 추정한 걸로 희석 배수를 하게 되면 최소한도 칠만 리터 이상이 살포가 됐어요.
근데 그
원액으로, 원액으로 말씀하시면 그게 어떻게 보면 눈 가리고 아웅 아닙니까? 희석 배수, 다, 당연히 희석 배수를 가지고 사, 그 소독제 만들잖아요. 삼백이십 배부터 오백 배, 팔백 배 이렇게 만드는데 그렇게 되면 전체 소독액 자체, 자체가 굉장하잖아요. 수십 리터가 맞는 거 아니에요?
근데 희석 배수 내에서 이렇게 그 융통성 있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희석 배수 맥시멈을 갖고 그렇게 판단하기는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장관님, 이게 보니까요, 지금 살포 계획도 제대로 안 마-, 그때 마련돼 있지 않고, 살포 계획도 제대로 마련돼 있지 않고요. 그다음 결과 보고서도 없고요. 그다음 이해성 평가 보고서는 자, 뭐 당연히 없고, 그리고 뭐냐면 그때 제가 장관님께 인체의 위해성 여부가 있는지에 대한 평가라든지 조사가 있었는지 물어 여쭤봤더니 반감기를 얘기했는데 그때 얘기하는 염화 벤잘코늄이나 디디에이씨 반감기는요, 수생계에서 하는 거예요. 수생계에서. 실제 토, 이 일반적으로 이 토양이라든지 이런 데에서는요, 그리고 인체에서는 그 반감기가 거의 없습니다. 그 고엽제 문제가 다 그런 거예요. 사실은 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나중에 큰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거 문제 때문에 정확한 실태를 파악해달라는 거였습니다, 제가.
의원님, 그 비에이치씨 같은 경우에 문제가 되는 것은 저희들 그 약제 살포할 때 보면 밀폐된 공간에서 사람이 있는 가운데서 했을 때 위험이 있다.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의원님? 그래서 저희들이 항공방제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위험은 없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저희들 살포할 때 물 위에 직접 살포하지는 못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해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환경부에서 파주에 있는 환경단체 그, 그 회원하고 같이 조사를 했는데,
저기 항공방지원 피피티 좀 보여줘봐요.
예.
저게 지금 산림청에서 제공한 사진이에요. 항공방지원 살포액입니다. 그래서 무리해서 지금 뿌리고 있어요.
저 사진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방역 지역도 다 틀리게 말씀해 주셨어요.
예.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보, 저, 그거 보고해 주시고요. 또 하나가 뭐냐 하면 그 지금
인체 유해성 평가에 대해서는 지난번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관계부처하고 협의해서 그 협의한 내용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살포 계획을 어떤 살포 계획을 말씀하시는지, 또 살포 결과는 이 저희들이 이 지정한 지역에 살포를 한 겁니다. 근데 그 그걸 또 다른 무슨 결과를 네네 그렇게 해주시죠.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은 다 계획에 의해서 저희들 의도한 그 살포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